직격 인터뷰! 이번 시간에는 불량 문제 분석하기에 대한 이해도를 확인합니다. 책과 인터넷으로 자료를 찾아보며 열심히 공부했는데요. 모두 맞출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가빈의 다섯 가지 품질 개념으로 사양서와 일치하는 생산자 입장의 견해를 나타내는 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선험적 품질, 이 번 제품 관점의 품질, 삼 번 제조 관점의 품질, 사 번 사용자 관점의 품질, 오 번 가치 관점의 품질.
삼 번입니다.
정답!
다 맞추자!
오늘 각오가 좋은데요? 고유 특성의 집합이 요구사항을 충족시키는 정도로 사회 손실을 회피하는 특성으로 정의하는 품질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일 번 생산자 관점의 품질 정의, 이 번 고객 관점의 품질 정의, 삼 번 사회적 관점의 품질 정의.
삼 번입니다.
정답! 계획 방침을 정하여 조직을 형성하고 그것을 실행하며 그 과정에 필요한 통제를 가하는 일련의 과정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관리입니다.
정답!
정답!
어려운 용어 문제도 척척 풀어갑니다. 관리는 두 가지 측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상이 어느 수준을 만족하고 있을 때 그 표준 상태를 유지하려고 하는 측면은 무엇일까요? 일 번 현상 유지의 측면, 이 번 현상 타파의 측면.
일 번입니다.
정답!
아자아자!
품질 관리의 목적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작업의 원활화, 이 번 부적합품 방지, 삼 번 신뢰성 높은 제품의 생산, 사 번 책임을 강제할 수 있는 제품의 생산.
사 번입니다.
정답!
파이팅!
품질 관리 후 나타나는 효과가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제품 원가의 절감, 이 번 부적합품의 감소, 삼 번 부적합품 처리 비용의 절감, 사 번 조직 간의 관계 불화 증가.
사 번입니다.
정답!
다 맞추자!
품질 관리에서 자재, 재공품 및 제품에 대하여 적합, 부적합 상태를 용이하게 구분할 수 있도록 표시한 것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일 번 식별, 이 번 추적성, 삼 번 재공품.
일 번입니다.
정답! 고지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작은 간격으로 나타나는 표면의 요철로서 거칠다, 매끄럽다 하는 감각의 근본이 되는 이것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표면 거칠기?
정답!
표면 거칠기를 측정하는 방법 가운데 빛의 간섭을 이용하여 가공면의 거칠기를 측정하는 방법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일 번 비교용 표준편과의 비교 측정, 이 번 광절단식 표면 거칠기 측정법, 삼 번 광파 간섭식 표면 거칠기 측정법.
삼 번입니다.
정답!
가자, 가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다음 그림은 표면 다듬질 기호입니다. 어떤 정도의 표면 거칠기를 나타내는 것일까요? 일 번 가공 흔적이 남을 정도의 막 다듬질, 이 번 가공 흔적이 거의 없는 중다듬질, 삼 번 광택이 나는 고급 다듬질.
이 번입니다.
정답!
아, 이번 이십칠 차시 품질 불량 문제 분석하기 시험을 봤는데, 음, 이번도 교환학생이 열 문제 다 맞췄어요.
네. 네. 네.
<laughs> 뭐 전체적으로 다 좀 나름대로 이해를 하고 있는 것 같아서 혹시 뭐 이 시험을 보면서 궁금한 내용들 있으면.
보통 회사들은 표면거칠기 조도를 품질 관리를 뭐 어떻게 하는지 그게 궁금.
네. 지금 뭐 경환학생 학교에서 지금 작업한 거를 조도기 갖고 확인을 하나요?
네, 좀 조그만한 거 그냥 일반적인 조도기로.
음. 그러니까 회사 같은 경우는 그 뭐 조도계 뭐 저 회사 사용하는 건 형상 측정기가 있어요. 이 장비 같은 경우는 그 항온항습 온도 딱 맞춰주고, 이게 이제 그 어떤 뭐 주위에 지게차가 지나간다든가 뭐 해서 자동적으로 이렇게 레벨도 항상 그 레벨을 잘 유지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실제로 가격도 비싸니까 조도를 끌게 보면 뭐 Rmax, Ra, Rz 뭐 해서 그 조도에 대한 분석하게 되면 굉장히 항목들이 많아요.
네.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그 Ra 값을 하잖아요. 그 십 점 평균 거칠기에서 그 단위가 뭐 Rmax 같은 경우는 뭐냐면 이렇게 제일 높은 점, 낮은 점.
아, 네.
그 두 가지를 많이 이제 산업에서 많이 쓰는데, 그러니까 최대 높이 Rmax에서 위아래에서 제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경화락세 깎은 거를 Rmax 체크하게 되면 진짜 자세히 나오는 거지. 제일 높은 점, 제일 낮은 점 하니까.
네.
Ra 같은 게 평균이니까 좀 작게 나오는데, 그래서 이제 회사 같은 경우는 그렇기도 하고, 요즘에는 그 카메라 렌즈 기술이 발전을 해서 그 비싼 거죠, 그것도.
네.
이렇게 찍으면 조도가 나와요. 글자 않고.
아, 그냥 이게 인식을 해서 조도가 나온다.
네, 카메라가. 예, 예. 그러니까 그, 그 카메라를 이미지를 찍을 수 있는 게 이렇게 예를 들어서 카메라를 딱 찍으면 여기 높낮이가 길이 방향으로도 디스플레이가 돼서, 그러니까 뭐 사 차 산업혁명 얘기 들었잖아요.
네.
그래서 뭐 굉장히 많은 발전들이, 그러니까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그게 나온 지 한 이, 삼 년 된 것 같은데 저희도 가지고 있어요.
카메라를 찍으면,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probe가 이렇게 쭉 긁잖아요.
네.
그래서 조도가 툭툭툭 튀면서 나오는데 지금 그 과학 현미경 같이 생겨가지고 이미지 카메라를 딱 찍으면 조도 높이가 나오고 뭐 형상 나오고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이제 그 계측기나 이런 것들은 계속 발전을 하니까, 그러니까 표면에 손상을 일으키지 않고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예를 들어서 조도 찍으면 그 약간 미세하게 이렇게 나와요. 근데 예를 들어서 이 제품은 조도를 찍어야 되는데 조도기가 지나가게 되면 당연히 뭔가를 흔적을 남긴 거예요. 이게 없어진다고 할 때는 예전에 이게 안 됐죠.
네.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찍어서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만큼 뭐 계측기들이 이제 발전해서 형상을 찍어서도 그 조도를 알 수 있게끔 돼 있으니까, 나중에 경한 학생도 열심히 실습하고 하면 또 좋은 취직하면 그런 것들이 다 있으니까 또 경험 한번 해보면 뭐 더 좋을 것 같고.
네.
또 다른 질문 뭐 있어요?
없는 거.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정리합니다. 표면 거칠기는 작은 간격으로 나타나는 표면의 요철로서 거칠다, 매끄럽다 하는 감각의 근본이 되는 것이고, 파상도는 거칠기에 비하여 보다 큰 간격으로 나타나는 기복이며 전체 길이에 비하면 작은 간격으로 나타나는 요철로서 그 필요성은 정밀기계공업에 크게 대두되고 있습니다. 표면 거칠기를 측정하는 방법은 네 가지가 있습니다. 비교용 표준편과의 비교 측정은 사람의 손가락 감각으로 표준편과 가공된 제품과의 표면 거칠기를 비교 측정하는 것입니다. 광절단식 표면 거칠기 측정법은 베타 쪽의 좁은 틈새로 나온 빛을 투사하여 광선으로 표면을 절단하여 감마 방향에서 현미경이나 투영기에 의해서 확대하여 관측 또는 사진을 찍어서 요철 상태를 알 수 있습니다. 광파 간섭식 표면 거칠기 측정법은 빛의 간섭을 이용하여 가공면의 거칠기를 측정하는 방법입니다. 촉침식 표면 거칠기 측정법은 표면 거칠기 측정법의 대표적인 방법으로 측정 원리는 피측정면의 수직으로 움직이는 촉침으로 피측정면의 표면을 긁어서 상하의 움직임량을 전기적인 신호로 변환하고 증폭시켜 그래프에 그리거나 미터의 값을 지시합니다.